살살. 민키, 민키 햇빛, 햇빛 쬐고 있어. 어우, 날리는데. 흑당이가 제리를 덜 괴롭히네. 제가 쫓아다니니까. 맨날 제리 괴롭혔는데. 민키는 혼자서 저기서 햇빛, 햇빛 쬐고 있어. 이리 와, 제리야, 이거 엄마 뺏겨줄게. 응. 흑당이도 풀어줄까? 흑당아, 거 지지야, 거기 가면 큰일 나. 애기 여기 빠지겠다. 저리 가. 응. 흑당아, 엄마 이거 풀어줄게. 이리 와. 엄마 풀어줄게. 됐어. 응. 흑당이 살살. 흑당이 살살. 저러다 투견되겠다. 투견되겠어. 누가 꼬리 물어? 꼬리 물면 안 돼. 이놈 할 거야, 엄마가. 너! 흑, 흑당!